이십삼 일자 웨이브 검색식에 노출이 되고 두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은 첫 번째 종목으로 문배철강. 자, 저점을 찍고 슬금슬금 기어오르면서 이공육공 사이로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공육공이 모아질 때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지는 경우, 그 다음 이공육공 전후로 해서 한번 튀었다가 빠지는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번 튀어주고 밑으로 빠질 때 이런 자리에서 어, 하락이 멈추고 다시 한번 돌려 세울 때는 자, 오일선이 올라가다가 가라앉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넘어가면서 상승을 시키는 경우가 좀 많은데, 이때는 이 기간과 그 다음에 이공육공의 이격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자, 물고기 그림 많이 봤을 거예요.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과정. 큰 물고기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아주 기다랗거나 아니면은 배때기가 이렇게 불러있는, 그래야지 얘가 커 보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기간이 길어지거나 아니면은 이격이 벌어졌을 때 이십일선이 올라가다가 작은 물고기 그림을 한 번쯤 그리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 이십일선이 크로스가 나고 상승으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육십일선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서로 방향이 다르죠. 그럴 경우 이 부분을 넘어가면서 자기 갈 길 가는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넘지 못하고 흘러내리는 방향이 서로 다른 이평선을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데리러 갔다가 손을 잡고 사탕 하나 사줄 테니까 저쪽으로 가자. 너무 멀리 갈 경우는 데리러 가기가 힘들겠죠. 흘러내린 육십일선이 이 부분부터 천천히 상방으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평선을 돌리는 자리, 이평선을 돌려 세울 수 있는 캔들이 발생했을 경우 이 캔들 밑으로만 빠지지 않는다. 그럴 경우는 이평선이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이평선을 돌리는 자리에서는 올라갈 경우보다 내려올 경우에 더 관심을 갖는 게 좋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이평선 하나 더 돌려 세울 때 적극적으로 대항한다. 중요 위치, 갭으로 떠서 가는 자리.
혼자 있으면 외롭다 그랬습니다. 친구 하나 더 생길 때. 이브이 첨단 소재. 이때부터 가끔씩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고점이 낮아지면서 하락 추세, 하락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공육공 위에 있던 주가 이공육공 밑으로 깨고 내려올 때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반등을 시도하면은 이공육공까지 올려준다. 자, 그러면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밑으로 빠져야 되겠죠. 밑으로 빠지는데 이탈시키지 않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다시 넘어가는 자리는 매수 관점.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저항 맞는 위치에서 매수에 진입을 했는데 밑으로 빠졌다. 그러면은 자르고 밑에서 다시 본다. 자, 매매에 익숙한 분들은 이제 저점을 잡을 수도 있겠죠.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저점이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하락이 멈추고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쌍바닥 형태를 만들고 있죠. 자, 이런 차트 형태는 그렇게 이제 깔끔한 형태는 아닌데, 이런 스타일로 이제 위에서 하락을 맞을 경우 밑으로 쭉 빼고 내려왔는데 이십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배웠어요? 이십일선이 유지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만만해지는 구간에서 이십일선을 이탈시키고 빠른 시기 안에 다시 이평선을 회복하는 시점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저점이 내려오다가 저점 잡아주고 저점이 올라가는 위치를 계속해서 관찰한다. 작은 파동이 추세를 만들고 큰 추세 안에 작은 추세는 다시 파동이 된다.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